안녕하십니까, CARGUY 구독자 여러분. 어휴, 오늘 날씨 확 추워졌네요. 자, 오늘의 주인공은 구 세대 캠리 하이브리드입니다. 아예 이제 구 세대로 오면서 캠리가 내연기관 트림 자체, 순수 내연기관 없애버렸죠. 북미 사양에도 다 하이브리드로 나왔는데 딱 봤을 때 어? 되게 스포티해졌네. 이미 미국에서는 그런 평가가 나오더라고요. 프리우스 형님이다. 프리우스 디자인을 거의 계승하면서 차체를 키운 프리우스 형님이다. 자, 정말 그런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일 대표적인 게 이 hammerhead죠. 그러니까 뭐 이제 상어, 귀상어의 그 앞모습을 닮았다는 요 hammerhead 부분에 도요타 디자인의 아이덴티티 그대로 채용을 했고요. 보닛 끝 부분을 엔드, 엔드 부분을 쫙 눕혀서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했습니다. Hammerhead 자체가 되게 스포티한데 보닛 부분을 쫙 앞으로 그냥 쫙 뭐라고 그럴까요? 모았다 그럴까요? 모으면서 훨씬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했고요. 주간 주행등 역시 엘이디 헤드램프를 약간 매트릭스 느낌이 나도록 디자인을 했습니다. 기존 모델보다 가장 많이 바뀐 게 이제 hammerhead랑 이 큰 그릴을 더 위아래로 키우면서 약간 사무라이 투구 뒤집은 것 같은 느낌의 느낌도 줬는데, 현재는 hammerhead가 가장 큰 캠리 앞모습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날렵한 주간 주행등과 그릴 처리를 통해서 훨씬 강인하고 스포티해졌어. 대신 차는 좀 작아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기존 모델보다 티엔제이케이 플랫폼으로 개발을 했는데 플랫폼 자체를 거의 건들지 않고 실내 공간도 건들지 않고 차를 스포티하게 만들었다. 단단하게. 자, 그 느낌이 나는지 옆으로 가볼까요? 확실히 옆에서 보면 그 느낌이 납니다. 긴 직선 쭉 끝까지 이어간, 어떻게 보면 중형 세단, 이천 년대 이후에 중형 세단의 가장 큰 기본적인 디자인 틀을 캠리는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굉장히 보수적인 회사잖아요, 도요타가. 가장 많이 팔리는 세단, 이제는 뭐 이제 도요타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차가 라브포에게 내줬지만 북미 시장에서 아직도 여전히 사십만 대 이상 파는 세단이기 때문에 큰 변화보다는 중형 세단의 볼륨감을 그대로 주면서 스포티한 느낌으로 가고 긴 직선들을 그대로 살린. 요즘에 마즈다 디자인 보면 이 부분을 이렇게 긴 직선 이런 것들을 빼면서 뭉실하게 처리하면서 볼륨감을 강조한 느낌인데, 이건 여전히 긴 직선을 그대로 썼네요. 휠도 무난한 내연기관의 휠, 그 느낌을 그대로 살렸습니다. 휠 자체가 어? 도요타가 휠이 이렇게 다이나믹해? 어, 그런 느낌 없을 정도로 휠의 느낌은 그냥 내연기관 휠 그 느낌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옆에서 보면 어? 차가 훨씬 짱짱해 보인다. 대신 단단한 느낌이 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뒤로 왔는데요. 뒷부분 그냥 도요타와 캠리 그 레터링이 그대로 들어가 있고, 뒷부분 자체도 꽤 디테일은 신경을 많이 썼었습니다. 네, 디귿자형의 에, 리어 램프랑 전체적으로 뒷모습 역시 단단한 느낌, 차가 절대 크게 보이는 느낌들을 많이 지향한 것 같아요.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하는 범퍼도 꽤 많이 두툼하게 키우면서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하고, 하이브리드라는 부분들을 여기도 이제 달아놨지만 기존 내연기관만 있을 때는 의미가 있는데 과연 백 퍼센트 하이브리드인 캠리에서 저 에이치브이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 생각이 듭니다. 리어 램프도 굉장히 날렵하게 바뀌고요. 각도, 어, 디테일한 각도를 보면은 꽤 많이 살렸습니다. 이런 핀까지 줘가지고 어, 이런 디테일들은 대중차에서 보긴 어, 아주 나름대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네요. 이제 뭐 트렁크는 이게 북미 사양이라 한국에 오는 게, 이게 현재 도요타, 도요타 시에 있는 스즈미 공장에서 생산을 하거든요. 북미 사양을 가져와서 트렁크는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제일 불만이 많은 전동 트렁크가 아니죠. 근데 도요타가 참 이런 점이 특징인 것 같아요. 이런 패키징을 쓸모 있는 공간, 그러니까 단지 뭐 기본 트렁크 용량이 오백칠십 리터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굉장히 공간을 평평하게 휠하우스 뒤쪽으로까지 쭉 연결을 해서 쓸모 있는 공간이 많고, 오, 이 밑에도 이제 이거 북미에는 스페어 타이어를 넣어야 되지만 국내는 그냥 펑처 키트로 여러 가지 공간을 쓸 수 있게 해놨네요. 이 부분까지 드러내서 펑처 키트만 따로 갖고 다니면은 훨씬 더 넓어지겠습니다. 어, 뭐 트렁크 공간, 뭐 골프백 네 개 충분히 실을 수 있겠네요. 자, 전동 트렁크가 아닌 부분, 뭐 이건 프리우스도 마찬가지인데 북미형이라 한국 소비자를 위해서 따로 개발해주지 않으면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대중 중형 세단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뭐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캠리 디자인이 스포티해지고 단단해졌다, 짱짱해졌다. 과연 그렇다면 주행 감각도 그럴까요? 그건 한번 또 테스트를 해보고요. 먼저 더 많은 변신을 요구한 것이 실내입니다. 실내에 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일 열에 앉았는데요. 어, 시동을 걸고 이 <laughs> 디스플레이 들어오는데 꽤 시간이 걸리네요. 뭔가 이게 예전 한 삼팔육 컴퓨터 로딩하듯이 천천히 로딩이 됩니다만, 아, 딱 앉았을 때 대중차 느낌은 납니다만 진짜 심하게 말하면 현재 렉서스 이에스보다 훨씬 좋아 보입니다. 기존 캠리가 어떤 아주 그냥 평범하게 생긴 스티어링이 D컷도 아니잖아요. 그것도 그대로 썼지만은 전체적인 마무리라든지 기존의 그 진짜 야박했던 구 인치에서 십이 점 삼 인치로 키우면서, 그러니까 디지털 계기판이랑 센터 디스플레이까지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도요타 신차에 들어가는 그대로 그 대시보드 디자인까지 접목을 하면서 굉장히 고급스러워졌네요. 오히려 지금 렉서스 이에스보다 캠리가 더 편의 장비라든지 기능이 더 많다, 그리고 더 고급스럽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떤 부분 때문에 십이 점 삼, 십이 점 삼 디스플레이가 들어갔고 전체적인 소재가 어, 이거 토요타 맞아 정도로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시승차가 오천삼백육십만 원 하는 그 엑스엘이 프리미엄인데요. 저는 엑스엘이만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하면서 사천팔백만 원짜리 오백육십만 원을 과연 더 주고 살만한 프리미엄의 가치가 있을까? 편의 장비 좋아하는 분이라면 당연히 저는 엑스엘이 프리미엄 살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어떤 부분이냐? 첫 번째, 에이치유디가 달려 있고요. 이제 프리미엄에. 그 다음에 이 파노라마 선루프죠. 뭐 저는 담배를 안 하기 때문에 이 선루프 얘기는 크게 의미는 없는데 파노라마 선루프가 달려 있고, 기본적으로 이제 제가 이 열 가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열이 전동 reclining이 됩니다. 아울러서 아, sunblind도 있고, 그런 게 이제 엑스엘이 프리미엄의 특징인데, 렉서스 이에스랑 비교했을 때 천만 원 정도 더 비싼 렉서스 이에스보다 절대 구성에서 뒤지지 않는다. 단 대중차임을 보여주는 게 여러 가지가 있죠. 저 솔직히 이번에 많이 실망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 부분. 너무 옛날 거 보는 것 같은 이 공조 덕트, 좀 예쁘게 처리할 수 없었을까? 벤츠처럼 동그라미로 가든지. 그러려면 여기 공, 물리 공조 버튼은 없어야 되죠. 이렇게 투박한 공조 버튼 근래 신차에서 처음 봤습니다. 공조 버튼이라 이쪽을 완전히 물리 버튼으로 활용한 부분은 좋은데, 뭐 이게 이제 캠리의 주 소비층이 북미에서 중, 중하층이라고 그래야 되나, 쉽게 말하면 하여튼 세컨 카 뭐 이런 거를 많이 히스패닉들이 많이 사는 차인데, 그러다 보니까 오티에이 업데이트 이런 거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물리 버튼, 뭘 딱 봐도 눌러서 이해할 수 있는 물리 버튼 딱 처리했습니다. 이, 저는 이 부분 참 이 도요타 디자인의 참 특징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용성은 너무 좋지만 너무 투박하잖아요. 공조 볼, 볼륨도 깔끔하게 처리하고 볼륨도 어디 여기다 넣을 수 있는데, 물론 이쪽에도 달려 있지만 꼭 이렇게 많이 쓴다고 달아놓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이제 변속비 부분 밑에도 꼭 에코, 노멀, 스포츠까지 다 이렇게 물리 버튼을 구분을 해놓을 필요가 있었을까. 하나 가지고 처리가 되는데 이 물리 버튼이 좀 많다. 아, 이런 부분들이 기존의 도요타의 보수적인 디자인을 보여주는 부분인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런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의 방향 전환이라든지 이런 투박한 그 다이얼식으로 쓰긴 굉장히 편합니다만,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뭔가 <laughs> 좀 올드해 보이죠. 신차 같지 않은 이천이십 년, 이십삼 년에 물론 이게 이제 북미 시장에 나왔는데 여전히 투박합니다. 대신 재질감이 너무 좋아져서 이 우레탄 재질감이라든지 이거 그냥 렉서스라고 해도 시트 재질감이 너무 좋아서 렉서스 이에스라고 그냥 얘기해도 저는 어, 여기다 렉서스 마크 붙이면은 어 렉서스 새로 나온 건가 보네, 이십, 이천이십오 년형으로 해도 전혀 몰라볼 정도로 좋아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재질감 정말 좋습니다. 도요타가 국내에서 그 현대기아에 비해서 많은 비판을 받은 부분이 편의장비와 재질감인데, 이번엔 정말 편의장비도 그랜저에 비해서 뒤질 게 하나도 없고 오히려 재질감은 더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지 투박함 때문에 그 재질감이 살아나진 않아요. 어쨌든 말씀드렸던 공조. 그 다음에 운전석과 조수석을 이렇게 완전히 분리를 했던, 이게 이제 장단점이 있을 수는 있죠. 조수석과 분리를 하면서 운전자에게 좀 더 운전에 집중할 수 있는, 그리고 조수석에 탄 사람들 역시도 내 자리 자체를 딱 킵하는 그런 느낌은 좋네요. 전체적으로 재질감이 너무 좋아졌다. 단지 아쉬운 거는 <laughs> 좀 D컷이라도 해주던지, 휠이 너무 대중차 같은, 딱 눈앞에 도요타가 보이는데 아 도요타다 라는 느낌이 앉자마자 드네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재질감, 이 시트라든지 이런 부분에 너무너무 좋아졌다. 어, 일 열 부분보다 더 큰 변신이 이 열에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엑스엘이 프리미엄의 가치인데 이 열로 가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열에 앉았는데요. 제가 백칠십팔 키에 손바닥 하나는 충분히 들어갑니다. 역시 낮아진 부분이 있긴 있는데 체, 체격이, 신장이 좀 더 크신 분들은 조금 불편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지만 뭐 평균 키 이상이니까. 이야, 이게 가-, 좋은 가죽, 천연 가죽 시트에 뭐 이런 스웨이드까지 접목을 했네요. 어, 뒤에서 보니까 스웨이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엑스엘이 프리미엄에 가면 이런 이제 그 뒷부분 컨트롤러가 달려있죠. 가장 놀라운 부분이 보이시나요? 전동으로 캠리인데 사장님 모이시는 이 열에 뒤에 기사 두고 타는 차가 아닌데, 아, 모터 소리 좀 심하게 나지만 이렇게 reclining 시트를 장착을 했습니다. 물론 엉뜨도 당연히 있고요. 거기에 전동 쉐이드까지. 어, 진짜 부러울 게 없는 이 열이네요. 캠리가 이럴 수가. 이 부분이 좋으신 분들은 제가 보기엔 가장 큰 게 이거 같아요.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랑 reclining과 엉뜨인데 이 부분이 있는 이런 컨트롤러가 있는 것 좋다면은 이제 오백육십만 원 더 내고 엑스엘이 프리미엄으로 가고, 아니라면 거의, 거의 마무리 재질 다 똑같은 그 정도 기능만 빠졌다면은 그냥 엑스엘이 사천팔백만 원. 저는 그게 제일 가성비가 좋아 보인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에스에도 없는 그 이 열 컨트롤러와 recline, 전동 reclining이 달려 있지만 역시 이제, 이제 이 부분 공조를 딱 보니까 아, 정말 대중차 느낌 납니다. 그냥 예전 <laughs> 우리말로 하면 대우차 공조장치 같은, 아 진짜 한 이삼십 년 전 쓰던 공조 그 디자인 느낌 그대로네요. 조금 더 깔끔하게 처리할 수 없었을까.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캠리를 사는 소비자들이 큰 불만이 없기 때문에 굳이 안 바꾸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써도 어, 여기다 공조 따뜻하게 나오면 됐지 이 열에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C타입 두 개가 잘 달려 있고요. 어차피 이게 사륜구동 모델이 있기 때문에 국내에는 안 들어오지만 이 센터 터널은 올라와 있을 수밖에 없네요. 이제 사륜구동 모델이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이 열에 더 이 이상의 무슨 편의 장비가 필요해 라고 할 정도로 어, 정말 이 열 편의 장비 최강입니다. 통풍 시트, 막 국내에는 아마 그랜저의 그 풀옵션 가면은 통풍까지는 있지만 어, 그 대신 이 reclining은 꽤 감동이네요. 이것도 탁 누르면 은은하게 살짝 들어오는 느낌이 꽤 고급스럽습니다. 아, 좀 주행 중이 아니라 그런지 모터 소리가 꽤 많이 들리지만 어, 오디오 조절까지 훌륭합니다. 이 열, 이 전동 reclining이 있다 말씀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구 세대 캠리 아, 주행을 시작했는데요. 어, 그 하이브리드 들어오는 게 꺼졌다 켜졌다 하는 게 제가 굉장히 이제 거북스러웠는데 오 세대로 와서 도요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상당히 부드러워졌어요. 정말 급경사를 올라가고 있어서 이제 계속 전기 모터와 엔진이 같이 들어오는데, 이때 진동이나 소음은 뭐 여전히 도요타 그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한계를 보여주지만, 하이브리드 시스템에서 이 엔진이 가속될 때, 그리고 엔진이 들어와 가지고 같이 작동을 할 때 그 느낌이 기존 캠리보다는 훨씬 부드러워졌어요. 이미 제가 프리우스에서 체험을 했었지만 직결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졌습니다. 예를 들면 최근에 탔던 뭐 이제 올해 나왔던 혼다 하이브리드라든지 어코드 하이브리드라든지 그랑콜레오스, 이제 물론 이제 에스유브이지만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보다 부드럽느냐, 그렇게까지는 얘기할 수는 없는 부분이지만 기존 캠리 팔 세대 캠리보다는 훨씬 부드러워졌네요. 그 점이 어, 굉장히 큰 특징이고요. 정숙성은 기본적으로 도요타 그 하이브리드가 그 엔진이 들어올 때 꽤 유입이 되는 편인데, 특히 그 다음에 이제 냉간 시에 작동을 했을 때도 이제 엔진이 바로 들어오잖아요. 이제 히터를 가동하기 위해서 그때도 꽤 엔진음이 들어오는데, 가속할 때 엔진이 들어와서 출력을 보조할 때, 전기 모터와 같이 보조를 할 때는 예전보다 훨씬 부드러워지고 정숙성도 좋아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시승을 해보면서 제가 어, 오전에도 굉장히 오랫동안 시승을 했는데, 엔브이에이치는 뭐 원래 기본적으로 도요타 차가 좋지만 노면 소음 빼고는 렉서스 이에스 이상으로 엔브이에이치가 좋네요. 노면 소음은 십팔 인치 휠인데 꽤 올라옵니다. 기분 나쁠 정도는 아니지만 차가 워낙에 이제 하이브리드 정숙하다 보니까 노면 소음 들어오는 부분이 조금 더 느껴지고, 역시 그 이씨브이티 유성기어가 이제 돌아가는 소리들이 어, 저는 그게 되게 민감해서 그런지 그 부분은 꽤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기존 팔 세대 하이브리드에 달렸던 사 세대 시스템보다 오 세대로 바뀌면서 직결감 뭐 이런 부분, 그 다음에 전기 모터 출력이 무려 백삼십이 마력으로 올라갔죠. 그래서 전기 모터 주행이 지금 여기 계기판에도 나오거든요. 바꾸면 전기 모터 이브이 주행 비율이 거의 칠십 퍼센트 전후더라고요. 그 점에서 굉장히 많이 놀랐었어요. 전기 모터 주행이 늘었다. 그 이유는 전기 모터 출력이 기존보다 훨씬 많이 올라가서 백삼십이 마력. 이 점이 이제 현대 하이브리드하고 가장 큰 차이점이잖아요. 이제 물론 도요타는 직병렬 방식으로 모터 두 개를 쓰지만 현대가 이 모터가 굉장히 약해서 전기로 가는 기능이 적거든요. 앞으로 이제 현대도 이, 저 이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를 나올 때는 그 부분을 많이 보강을 한다 하지만 직렬 방식으로. 현재 도요타 하이브리드의 특징 중에서는 이브이 주행 비율을 굉장히 끌어올렸다. 그러면서 공인연비는 지금 십칠 점 일로 똑같거든요, 기존 모델이랑. 출력을 이게 이제 합산 출력이 이백이십칠 마력으로 기존보다 십육 마력 산술적으로 좋아졌지만 기존 모델 대비 거의 사오십 마력 이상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이 납니다. 합산 출력이라는 게 전기 모터가 백삼십이 마력, 모터가 뭐 백팔십 마력, 그러면 삼백 마력 넘는 거 아니야? 단순히 플러스가 아니라 이제 그 토크 곡선, 출력 곡선이 다르기 때문에 이백이십칠 마력 정도. 어, 이건 넉넉합니다. 정말 넉넉한 출력인데 전기 모터 출력을 강화해서 출력이 훨씬 좋아졌는데도 불구하고 연비는 기존 모델과 같은 십칠 점 일, 십팔 킬로미터 이하로 거의 안 떨어져요. 지금 이 차 한 거의 구백 킬로미터에서 리셋해 놓은 걸 또 보면은 십팔 점 구. 그러니까 고속도로 자동차 전용도로에서 백 킬로미터에서 백십 전용 그냥 정말 주행하면 이십오 킬로미터 아주 쉽게 나옵니다. 아주 쉽게 이백이십오 킬로미터 평균 연비가 나오고, 시내 주행에서도 웬만해서는 십팔 이하로는 떨어지지 않겠다. 그러니까 냉간시 이제 히터 작동을 하기 위해서 엔진이 처음에 초반에 들어왔던 거 빼고 난 다음에 계속 주행을 하면은 어, 십팔 킬로미터 이하 연비는 없을 것 같습니다. 승차감 원래 그 캠리가 굉장히 드라이빙 퍼포먼스가 좋은 차였어요. 근데 이제 대중차 세계에서 뭐 가장 많이 팔리는 중형세는 과거 그런 것 때문에 되게 부드럽지 않느냐 했는데, 이번에는 그 디자인 바뀐 것까지 합쳐서 굉장히 드라이빙 성능이 스포티해졌습니다. 그래서 팔 인치 휠인데도 상당히 기존 캠리보다 단단해요. 가속력도, 오, 그리고 이 스포츠를 바꾸면 이제 그래픽이 살짝 바뀌면서 이 유성기어 변속기를 확 바꿔서 굉장히 물고 늘어집니다. 연비는 좀 많이 떨어지지만 스포츠로 바꿨을 때 그 주행 강도 차이가 엄청나게 다릅니다. 전체적으로 이 스포츠 모드를 바꿨을 때도 느낌이랑 딱 맞을 정도라고 할까요? 어, 차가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캠리 전혀 아닙니다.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주행 성능, 날렵한 핸들링까지. 어우, 이제 캠리는 스포츠한 맛에 타는 차, 아, 그랜저가 중후한 맛에 탄다면 그랜저도 주행 성능이 좋지만 그렇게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코드에 비해서 저는 이 날렵함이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 어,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소나타가 이제 북미에서는 아직도 꽤 팔리잖아요. 십만 대 이상 팔리는 차인데, 소나타가 굉장히 다이나믹해지고 그 주행 성능이 어, 단단해지고 그랬잖아요. 캠리는 디자인까지 hammerhead 바꾸면서 어, 저는 솔직히 주행 성능에 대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어, 굉장히 스포티해졌다. 대신 이렇게 악셀링 하려고 할 때 이, 어, 그 엔진 올라오는 부분은 이 기분 좋은 배기음보다는 그냥 유성기어랑 맞물려서 이 부분은 역시 <laughs> 어쩔 수가 없네요. 이거 뭐 렉서스 이에스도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이게 도요타 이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조금 차이점이지만 대신 전기 주행 비율을 끌어올리면서 어, 지금도 보니까 전기차 주행 비율 지금 제가 스포츠 모드 막 넣고 했더니 그래도 육십육 퍼센트네요. 육십 퍼센트 이하로는 절대 안 떨어져요. 그런 점에서는 구 세대 무척 스포티해졌다. 디자인뿐 아니라 주행 성능까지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또 말씀을 드려, 안 드렸네요. 제가 빼먹었네. 에이다스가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을 해요. 지금 에이다스 백십 맞췄는데 팔십 킬로미터에서 차선 변경을 해서 이제 앞에 아무도 없어요. 어? 이 차가 그냥 백십까지 가속하려고 미친 듯이 튀어나가는 경우들 있잖아요. 어, 근데 캠리 에이다스가 특별히 굉장히 좋았던 부분이 팔십에서 백십을 가속할 때 사람이 하는 거와 정말 비슷할 정도로 아주 부드럽게 쭉 가속을 올려줍니다. 절대 놀래가지고 어 이거 왜 이래 막 이런 느낌이 전혀 안 들더라고요. 그 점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요. 차선 중앙 유지? 뭐 이건 뭐 워낙에 잘했던 부분이라. 근데 정전식이 아닌데, 이제 정전식이 아니어서 좀 불편하다는 분도 있겠지만 안전을 위해서는 그게 아닌 게 좋습니다. 계속 핸들을 잡고 있어야 되니까. 에이다스 굉장히 좋았고 차선 유지 되게 좋아졌고 앞차 차간거리 유지, 어, 이 부분 굉장히 훌륭합니다. 뭐 거의 동급 최강이다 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에이다스 좋고요. 나머지 편의 장비에서 불편한 거 진짜 일도 없네요. 정말 너무 많아서 아까 뭐 초창기에 이제 인테리어 좀 얘기했을 때 이 물리 버튼의 선호도가 있을 수는 있지만 저는 어쨌든 물리 버튼 좀 아쉬운 부분이지만 그래도 쓰기는 편하네요. <laughs> 역시 써보니까 물리 버튼이 편합니다만 전체적으로 캠리가 대중차의 벽을 허물었다. 마치 그랜저가 어, 현대기아, 현대차에서 별도 프리미엄 정도로 가는 것처럼 지금 새로 나온 구 세대 캠리는 야, 이게 무슨 대중 중형 세단이야 를 넘어서는 인테리어 소재와 디자인은 조금 인테리어 디자인은 아쉽지만 인테리어 소재와 스포티한 디자인, 외관 디자인까지 겸했을 때 정말 칭찬 너무 해주고 싶은 차네요. 아, 그렇게 구 세대 캠리 오늘 맞춰볼까 합니다. 어, 정말 캠리탑에서 이렇게 칭찬할 줄은 저도 꿈에도 몰랐는데 몇 가지 단점이랑 같이 짚어보시면, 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나 차 살래, 정말 최고의 <laughs> 선택일 것 같아요. 난 세단 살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 그 다음에 천팔백사십의 전폭, 제가 천팔백오십 넘어가면 너무 불편한데 그것까지 만족스럽습니다. 그렇게 캠리 총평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카가이 구독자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자, 새해에는 지바겐, 저도 정말 되게 관심이 <laughs> 많은 차인데 지바겐을 가지고 새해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연말연시 건강하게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